제라늄 삽목 중에서 이렇게 트레이에 상토 채우고 꽂아서 삽목한 건데, 그리고 삽목도 삽수가 좋은 게 아니고 길게 자란 몽둥이를 또각또각 썰어서 이렇게 상토 채우고 트레이에 꽂았는데 삽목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볼게요. 두 개 정식해서 확인했는데 요 빼내는 방법 제가 처음이라서 여기 보세요. 이렇게 뿌리 또 잎이 좀 좋은 걸로 뽑아 볼게요. 이렇게 뽑았을 때 이것도 뿌리, 여기도 뿌리, 뿌리, 삽수 상태는 이렇게 생겼어요. 몽둥이 삽목. 요거는 이번 여름 무더위에 키가 큰 페라고늄이 땅에서 고생을 했어요. 그렇게 고생하면서 잎이 너무 작아서 삽목했는데 이만큼 거의 한 삽목은 언제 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거의 가을에 했어요. 10월이나 이렇게 모두 트레이에 그냥 막 아주 빠르게 꽂았는데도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났어요. 상토 삽목은 이건 농협 상토예요. 50리터 한 포에 6,800원 하는 아주 저렴한 농협 상토. 여기 보세요. 마디마다 잎이 다 났죠. 상토 삽목은 처음에 삽수를 꽂고 그리고 수분 유지 후 당분간은 수분이 마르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과하지도 않으면서 그런 조건을 유지해야 돼요. 요건 같은 조건에서 뿌리가 안 났어요. 아주 삽목해보면 같은 환경에서 6개월이 걸려서 뿌리 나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도 뿌리 났죠. 그리고 묻혀 있던 부분에서도 이렇게 싹이 났어요.
상토는 썩는 상토 성분이 썩는 물질이 있어서 상토가 썩어서 삽수가 변질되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서는 안 되고, 수분을 유지해서 이게 모종을 키우는 용도로 만들어진 삽목 용토니까 이 상토로 곡식의 모든 모종을 만들어요. 굳이 만들어낸 그런 삽목 상품이 아니어도 요거는 뿌리 났는데 이렇게 뛰면서 여기 잔뿌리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거 저렴한 상토로도 삽목이 잘 돼요. 그리고 요건 여기도 여기 뒤늦게 뿌리 났어요. 이렇게 상토 삽목 트레이에 막 꽂은 삽목 뿌리 구경하면서 저렴한 상토 삽목도 잘 되는구나. 그리고 이거 잘 안 상하는 가을에 삽목했고, 그리고 최대한 곰팡이 이런 거 접근하지 않도록 제가 조절한 거예요. 이거 A본이에요. 상토 삽목은 수분이 빨리 마르지도 않으면서 상토가 상하지 않으면서 삽수도 상하지 않는 조건. 물을 매일 뿌려주고 축축하면 지금 요 상토 상태가 뽀송뽀송하면서 촉촉하죠. 근데 상토가 물에 아주 너무 적셔져서 쩔어 있는 느낌까지 되면 제라늄은 살지 못하더라고요. 같은 조건에서 물을 주고 갖고 보니까 건강한 제라늄은 이렇게 상토까지 뽀송뽀송하고 허약한 것은 뿌리로 수분 흡수를 하지 않으니까 상토가 아주 끈끈하면서 뭔가 느낌이 안 좋게 변해 있더라고요. 이렇게 트레이에 마구마구 삽목한 삽목 결과를 또 두 개 꽂아보면서 적석해서 보여드리게 되었어요. 1분 하려고 세워서 촬영하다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